네.
활동이 많은 사람은 초점이 많이 들어갈수록 좋습니다. 왜? 중간거리도 보이니까. 근데 반대로 독서나 근거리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시력을 원한다면 차라리 이중 초점이 더 가까운 건 잘 보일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신세계 안과 정직하니까 신세계 안과 안전하니까 신세계 안과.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강다혜입니다. 네, 눈에 노화가 찾아오면 대표적으로 발현되는 게 노안과 백내장이죠.
예.
네, 이 시간에는 신세계안과 이민석 원장님의 도움을 받아 백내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백내장 수술을 받았는데 다시 노안 백내장 수술을 또 받을 수 있나요?
예. 통상적으로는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근데 요즘 일부 제품에서 백내장 수술했던 위에다가 얹어 놓으면서 노안 백내장 효과를 내는 렌즈가 나오긴 했지만 그게 아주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거나 시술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보통 일반 백내장 하시는 분들이 노안 백내장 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네, 그러면 한쪽은 일반 백내장 수술을 받았는데 다른 한쪽은 또 노안 백내장 수술을 받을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두 눈 다 노안 백내장을 하는 것보다는 근거리 기능이 한쪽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근거리 보는 기능이 약간 떨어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일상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핸드폰 보는 정도는 가능한 정도의 결과는 나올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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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질문인데요. 백내장 수술 후에도 안개가 낀 것처럼 눈에 뭔가 떠다니는 게 계속 지속된다면 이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보통 백내장 수술하고 관여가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만 백내장 수술 자체도 비문증을 악화시키는 일부 요인이 될 수 있어요.
네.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눈 안에 유리체라는 게 아주 투명한 조직이어야 되는데 나이가 들면 이게 좀 뭉치게 됩니다.
네.
그래서 혼탁이 생기게 되거든요.
네. 네네네.
그게 보통 구름 같은 안개나 점이나 동물 모양, 실타래 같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눈을 움직이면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건 자체는 우리가 어떤 치료 방법보다는 적응을 권하는 그런 증상이지 질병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수술 후든 수술 전이든 보인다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시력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 대부분 이 비문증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시력이 좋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서 느낄 수밖에 없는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수술을 할 때 이중초점, 삼중초점, 사중초점 이렇게 있다던데 이 어떤 렌즈를 사용을 하는 것이 가장 적합하나요?
예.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는 아주 예민하게 생각하시는데 실제적으로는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예를 들면 모든 인공수정체에서 다초점 렌즈는 2중이든 3중이든 4중이든 멀리 보는 렌즈의 기본적인 일반 렌즈의 기능에다가 가까이 보는 기능을 첨가시켜 놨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중초점 렌즈는 가까이 보는 거리 단 한 곳, 예를 들면 한 35cm 정도에다가 도수를 다 넣어놓은 거예요. 나머지 도수를.
네.
근데 삼중초점은 가까운 곳 보는 곳에 주로 넣어놨지만 중간에 보는 거리 60cm나 80cm에도 도수를 약간 넣어놓은 겁니다.
네.
사중초점은 그 중간 렌즈 도수를 두 군데에다 나눠가지고 좀 더 연속성 있게 보게 하기 위해서 도수를 넣어놓은 거예요.
네.
그러면 여러 개 도수가 들어가 있다는 게 당연히 좋을 것 같지만 여러 개 도수가 들어있는 만큼 흐림 증상을 느낄 수 있어요.
네.
환자분들이 막상 겪어봤을 때 단점도 있기 때문에 이중초점이 더 좋다, 사중초점이 더 좋다 이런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네.
활동이 많은 사람은 초점이 많이 들어갈수록 좋습니다. 왜? 중간거리도 보이니까.
네, 네.
근데 반대로 독서나 근거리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시력을 원한다면 차라리 이중초점이 더 가까운 건 잘 보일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꼭 어떤 렌즈가 좋냐 보다는 이 사람의 생활 패턴에 따라서 렌즈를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사람에 따라서 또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자기 기준에 맞춰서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예. 예.
네, 이렇게 이 시간은 백내장에 대해서 이민섭 원장님과 함께 했습니다. 네, 백내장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요?
막연하게 주변에서 백내장 수술을 받아서 좋았다는 말만 듣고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검사를 해보면 실제적으로 백내장보다는 안구건조증이나 눈, 안검염 같은 눈 위생 때문에 흐려 보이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안과 전문의하고 충분하게 눈에 대해서 진단과 치료를 하신 다음에 백내장 수술에 적합한지를 냉정하게 판단하셔서 수술 받는 게 앞으로 정확히 잘 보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뜻깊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의 밝고 건강한 앞날을 위해 신세계안과와 함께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신세계안과.